리첼로 디아나 턴잡기 진짜 힘들어. 밥 던지는 거 보소.
타워 좀 밀 수 없나?
우리 걸려 이거? 야야야야야야.
왜.
리페 문제 설마 싸우는 건 아니지?
진짜 짤짤짤짤이 달라고.
짤짤이면 인정이지.
뭐 원래 잡았겠다.
아, 스킬이었구나.
드세요.
아, 에반데.
클 제거인데.
말을 저 바보.
너무
잡았다. 나이스 누나. 궁! 나이스.
훈련을 잘
나이스.
계속 못 잡았네. 저 한번 자 끊어줘야 되는데. 트로퍼 먹을래?
네닝. 바톤 터치.
감각 있어.
토마스 꽤 앞으로 나오거든, 미션?
응?
아, 토마스. 웨슬리 저거 꽤 앞으로 나오거든, 계속.
아프다고?
앞으로 나온다고.
아.
나든다고.
이제 통과까지.
여기 메르타요? 아, 정말 좀 띠껍다.
까비.
먹어, 그냥. 그쪽에 와를린 있어서 나이오비가 천천히 궁 써야 될 것 같아. 아니면 밸런스를 좀 누르던지.
땡.
감각 있어.
불 건 거 없네. 거기서 방패하면 되겠다. 스페 빠짐. 백화. 목이 쉬는데?
오, 아파.
면으로님, 내려오세요.
왜요? 싫어요.
거기 님 위치 아니에요.
저 백화 뭐지?
내 불찰이다.
요 앞에서 슬쩍슬쩍 보다가 저런 거, 저런 거, 저런 거, 저런 거 눕히세요, 저런 거.
오.
제가 좀 잘 피하던데.
아니, 저한테 이런 어그로를 던져놓고 도망가신다고요?
진짜 디아나가 선 닦기가 좀 힘든.
디아나는 못 이긴다.
늘 거니.
응?
니가 피하고 맞추거나.
아니, 이거 이렇게 눕힐 거야? 그냥 먹자. 애들 오면 내가 앞에 가서.
어, 큰일 났다.
왜 큰일 나는데? What's wrong?
돌아버려가지고.
왼쪽 왔겠다. 오나?
땄어요.
잘했어용. 못 밀어용. 야, 이쪽에 두 명이다. 나 있어서 일로 오는 줄 알았나? 야, 밀자, 밀자. 세 명이다.
오!
백화가 할 줄 모르는데? 빠지자.
어, 죽나?
죽었다. 우와, 살았다.
핵 떨어지는데?
제발.
오씨.
어, 뭐야. 여기 아니야.
튀어. 나 튀었다.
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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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선물. 나이스.
말을 왜 이렇게 아파?
그니까.
됐다. 피 없는데.
딜
빠지자.
왜 저래?
내 피와.
헛. 아니, 마를렌을 무시하죠.
못 맞췄다.
여기, 찍찍찍.
어디?
터널 안쪽이었던 것 같은데.
이거 맞춰주는 거 아니에요? 아이씨.
무슨 일이야?
뒤로 빠지면 막 상처 맞고. 이렇게. 아, 끝까지. 잠시만. 나이스.
아, 개꿀집이다. 내가 먹고 와도 되는데. 3단계 먹자.
좋아요, 좋아요.
어때? 리첼 전문가가 볼 때 내 리첼은 어때?
잘 아시는데요?
끝이야?
평범하네요.
<laughs> 아,
끝이야?
임팩트가 없어요.
잘 못 봐가지고.
핵이다.
이거 딜해야 되는데 계속.
잡았다.
헛! 어!
아, 잡기가 안 되네.
살았다.
잡기가 안 되네.
뭐, 그럴 수 있지. 좀 더 좋은 품평을 해주지 그랬어.
홈불 켰어?
싸울 때 아니야, 한킹.
개오바. 죽기 전에 키는 거야.
멋져.
잡기 할 생각했지. 홈물킬 생각은 안 했다.
홈불 켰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.
응.
아니야, 홈불 껴서 죽었다 생각해.
아, 죽었을 거야.
얼마 뜨대?
2281 살았을 것 같기도 한데, 이거. <laughs>
살았겠네.
콧물 빨고 4분 먹었으면 살았다.
응.
나의 판단 미스인 걸로.
내 생각엔 싸웠다, 저거.
뭐 도발 두 번밖에 안 했는데 왜 나가지?
어?
지성이 화났네.
아니, 싸웠어. 내가 볼 때. <laughs> 애들끼리 사이가 안 좋아. 이거 먹어야겠다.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니까.
컴퓨터구나?
공이나 타야겠다. 토마스 만렙이야?
아직이요?
왜 뒤에 림 먹어?
장갑이 댕꾸.
토마스는 이 티어 2방만 나오면 풀템.
어제 계속 쏘시는데?
내도.
뭐 빨고 쏜 거지? 나 무대네. 아야. 어?
핵이다.
아, 깜짝이네.
깔깔깔깔, 막혔지롱. 어여여여, 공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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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성.
이거 정면 좀 봐주삼.
마마 딸이.
또 공기야? 아. 캔슬 못했는데.
어, 큰일 났다.
호자가 밀어내주는데.
늦게 썼죠? 망설였죠?
이거 빠지면 게 어때? 공 치고
뭐야.
물공 나왔다.
개꿀, 개꿀. 빠지면 꿀, 빠지면 개꿀.
나 집에 갈래. 나 집에 갈래. 나 집에 간다.
궁 두 개 빠짐, 궁 두 개 빠짐. 궁 두 개 빠졌대요.
아, 목 아파.
면을 저 먹어라. 면을 저 먹어.
내가 먹을 건데?
띠용.
야, 여기 너무 많은데? 나부대인데, 이거? 쏘세요. 각이에요.
맞았다.
쏘세요. 3명이에요. 3명이? 아, 젠장. 빼다시.
나 개딸피 잡았다.
어, 어.
아, 미안. 너무 무서워서. 아, 미친.
서비스다.
재밌냐? <laughs> 악마 같은 거.
뭐, 또 도발했나?
아, 진짜 그만해라. 이거 먹자. 핵 있나?
어우, 너무 아팠다. 죽을 뻔했.
핵 없지. 하, 나. 나 디아나 채찍 진짜 지금 몇 번 맞았는지 모르겠는데.
진짜, 저도 리첼한테 디아나 그 시야 싸움 진짜 까다롭던데.
나이스.
이거 먹을게요.
아, 좀 아프네.
아, 장갑 다 사니까 좀 센데.
장갑 다 살 때 뺀 게 아니라 마이크론 범위가 진짜 예상할 수 없을 정도로 길어져가지고. 여기 쓰고 올라가면
아니, 한 명 없는데. 또? 또 아까랑 같은 그림? 안 그림? 나는 진입할게. 어. 야, 물공 좀 쳐잡아. 야, 빠지자. 야, 빠져, 빠져. 레오 피 없어.
어.
야, 뭐야. 좀 봐주나? 마무리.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. 아, 할 줄을 모르네.
<laughs> 이번에 한다 잡무. 뭐야, 여기 아니네.
혼자 좀 어떻게 하고 있냐? 아.
딱 맞게 끝냈구만.
음.
좀 무리했나?
망했네, 망했.